과연 오늘의 운세는 어떠할 것인가? 아키라 한번 눌러볼게요. 전투 확률 10%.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3, 2, 1. 자, 이제 패키지를 한번 까야겠죠? 패키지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품이 증표 패키지랑 모두 받기 누르고, 자, 보시면은 신비한 수품이 패키지 그리고 월간 패키지 총 3개 싹 다 구매를 했고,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형상이 지금 속성 피해에다가 스킬 피해율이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형상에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요거 보시면은 영웅 형상이 2개 빵꾸 탈 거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서 탈 거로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탈 거에는 곧 있으면 이제 천장으로 6점만 더 채우면 천장 이거 하나 받거든요. 지금 하나도 안 올라가 있긴 한데 비에는 있지 않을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66 사양tier 나오면은 1tier 이런 이제 상대 이상 내성 1tier 탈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거 전부 탈 거로 가도록 할게요. 야, 고급 탈 거 11에 28장. 아, 전설 뜨면 좋겠지만 솔직히 영웅이라도 좀 떠졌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오픈합니다. Let's go. 제발 첫 번째 금빛. 아, 첫 번째 금빛 안 나와주고 두 번째 오픈. 아, 두 번째도 안 나왔고 세 번째 오픈 갑니다. 아우, 야, 금빛 잠깐만. 네 번째 오픈. 금빛이 안 나오는데? 어? 다섯 번째 오픈. 그렇지. 다섯 번째 오픈의 첫 금빛. 두 장? 두 장? 아, 한 장. 후. 가봅시다. 과연 첫 번째 금빛에서 자연산이 나올 것인가? 갑니다. 카운트다운 3, 2, 1. 아, 까비. 자, 두 번째 금빛. 제발. 아, 자, 제발 두 번째 금빛. 아, 뭔가 느낌 싸한데? 오, 두 번째 금빛 나와 주었고요. 두 장? 제발 두 장? 아, 오, 씨! 뭐야? 야, 늦게 올라왔어요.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금빛 나와 줬고, 여기서 과연 자연산이 뜰 것인가? 일단 중간에 거부터 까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3, 2, 1. 제발. 아, 아까 전에 나온 애 아니야? 제발 세 번째 급비에서 나와줄 수 있기를 갑니다. Let's go! 아, 뭐야. 아, 영이라도 안 나오네. 자, 네 번째 급비 갑니다. 아, 제발 네 번째 급비. 아, 제발 한 번만요. 아, 오우 쉣. 네 번째 급비 어디 갔어? 어우, 그렇지. 네 번째 급비 나와줬고 이제 뜰 때 됐다. 아, 이제 뜰 때 됐어 진짜로. 장난하지 마. 두 장? 아, 한 장. 갑니다. 네 번째 급비에서 자연산 영웅이라 좋으니까 제발. 카운트다운 3, 2, 1. 제발. 아, 뭐야. 자연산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 하지만 괜찮아. 다섯 번째 급비 제발. 아우, 다섯 번째 급비. 아우, 제발 한 번만요. 아우, 다섯 번째 급비 제발. 아우, <laughs> 진짜 좆됐다. 야, 이번 패키지 무과금이야? 아, 잠깐만, 진짜로? 어우, 됐다. 딱이다. 다섯 번째. 지금 딱 걸렸어요. 아, 일단 한 장. 오케이. 자, 다섯 번째 급비 나와 줬고요. 한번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아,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아, 이런 젠장. 다섯 번째까지 자연살이 없다? 자, 여섯 번째 급비 갑니다. 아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곧 있으면은, 어우, 쉣! 딱 왔다. 6. 숫자 얼마나 이뻐. 6? 오케이, come on. 두 장? 아, 한 장.
제발 여섯 번째 자연사 하나만 나와줄 수 있게 갑니다. 카운트다운 3, 2, 1. 아, 씨, 진짜 좆됐다. 이거 무과금이다. 자, 일곱 번째 급비 제발. 아, 숫자 7, 행운 숫자 7 제발. 오, 쉣, 떴다. 이게 진짜 마지막일 수 있어요. 이제 카드가 몇 장 안 남았어요. 자, 일곱 번째 급비에서 2장. 아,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일곱 번째 급비의 자연사 한 번만 나와줄 수 있게 갑니다. 3, 2, 1, 제발. 아, 진짜 됐다. 끝났네요. 지금 현재 남은 카드 5장. 마지막 한 번만 더. 아, 제발 여덟 번째 급비 제발. 아, 3장 남았습니다. 아, 2장. 한 번만 진짜 마지막이라 좋으니까 제발. 아오, 라스트 한 장. 제발 떠주세요. 제발. 아. 아. 어. 오! 희귀 3장 미쳤다. 한 장. 한 장. 두 장. 한 장. 아. 그렇지, 2장. 한 번 더. 한 번 더. 빠세! 야! 됐다. 아, 제발 제발 씨발 가자. 그렇지, 제발 한 번만 더. 그렇지! 일단 영 하나 가져갑니다. 한 번만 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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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제발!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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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까. 아, 그렇지. 한 번만 더 제발. 아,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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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 그렇지. 영웅 2개. 지렸어. 깔끔합니다 그냥. 어우, 만족 만족. 일단 중복. 어? 컬렉이다. 앞치마. 나 이거 없던 거다. 나이스. 아, 까비. 잠깐만요. 아, 일단 하나는 이거 안 돌려도 되는 게, 여기 생각을 해봐. 영웅 탈 거 이거 바꾸고 가자. 여기서 장판? 장판? 아, 이 새끼 뭐야. 이러면은 지금 하나 있고 요걸로도 하나 바꿀 수 있어. 자, 이것도 까볼게요. 이것도 중복? 이게 장판이 나와줘야 좋은데. 아, 중복이다. 아, 이게 갑자기 1기둥이 올라간다? 슉! 아, 근데 사실상 이제 영웅 2개를 받겠다고 3,800달러 쓴다? 너무 아까운데? 알아서 뜨겠지. 예. 그렇지, 하나 올라왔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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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뭐야? 어! 어! 씨발 무과금! 인가 아키라 한번 눌러볼게요. 전투 확률 10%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3, 2, 1. 오! 미친! 뚫었어! 야, 이거 뭔데? 야, 씨. 야, 확률 10% 뚫었는데? 이게 붙는다고? 와, 이제부터 계속 여러분들 확률 10%인 거 알죠? 여기 뚫으면은 속성 피해 2, 확률 10% 눌러봅니다. 오! 미친! 흐름인가? 한 번 더? 와, 확률 10%가 두 번 붙었어. 잠깐만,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야, 물속성 피해 2 올렸어. 방금 스펙업이 스킬 피해율 2%, 그 다음에 속성 피해 2. 지금 보시면은 스킬 피해율이 47.7%, 그 다음에 속성 피해가 61. 그리고 불굴 한번 눌러볼게요. 근데 이거 사실상 이거 안 붙긴 해요, 불굴이.
아, 까비. 얘는 계속 실패하더라고. 야, 근데 전투 최하가 미쳤네. 얘가 스펙업이 진짜 빡세게 올라가거든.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